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단기에서 국어를 강의하고 있는 이선재입니다. 스튜디오 촬영이기 때문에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요. 이거 마이크용으로 만든 건데 <laughs> 좀 이렇게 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선재국어 독해지라 되어 있는데 왜 독해지라는 이름이 나온지 커리큘럼 설명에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천이십삼 년도 선재국어 커리큘럼이 어떻게 변화를 하는가, 또 어떠한 고민에 의해서 이렇게 변화된 커리큘럼 소개하는가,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제가 본 영상은 어, 자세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험을 분석하는 정답률까지 표시를 해드리면서 자세하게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오늘 영상 뭐냐면은 그 전에 좀 압축적으로 선재국어 이천이십삼 년 합격 커리큘럼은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요것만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보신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본 영상 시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학생분들이 지금 가장 고민을 많이 하는 거는 전공 과목이 이제 그쵸, 굉장히 문턱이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럼 국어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가장 아마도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선재 국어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효율적인 국어학습을 통해서 빠르게 합격에 다가갈 수 있도록, 자, 다음의 특성을 갖도록 이번에 커리큘럼을 새롭게 구성했습니다. 제가 이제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강조한 내용은요, 바로 수준에 맞는 커리큘럼을 선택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문제는 이렇죠. 국어가 기본적으로 약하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어를 잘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때 제가 그냥 간단히 국어 약자, 국어 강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어 약자이신 분들은 국어의 전체 영역이 좀 전반적으로 약하신 분들이에요. 특히나 독해력이 좀 약하시기 때문에, 그죠? 독해는 단기간에 성적이 올라가는 게 아니죠. 국어에 좀 시간을 많이 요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반면에 국어 강자는 어떤 분들이냐면은 기본적으로 독해력이나 분석력이 좀 뛰어나신 분들이세요. 자, 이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죠? 전체 문제에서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독해 문제이기 때문에 전체 반 정도를 기본적인 국어 능력으로, 그쵸, 맞고 들어가신 분들이죠. 학습법이 완전히 달라야 됩니다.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성인분들이 모여서 같이 있기 때문에 옆 사람과 저를 똑같다고 보면 안 돼요, 본인을. 근데 여러분들께서 스터디를 구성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 때, 학습법을 따라 할 때 옆 사람과 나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어떤 수업을 들으면서 무작정 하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인이 반드시 국어 약자인지 국어 강자인지를 반드시 먼저 자기 점검을 하세요. 그래서 국어 약자이신 분들은 여러분들 강의를 많이 들을 수밖에 없죠. 저는 강의 많이 듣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국어 약자이신 분들은요, 개념 자체가 약하시기 때문에 문법, 그 다음에 독해, 그 다음에 문학, 그 다음에 어휘 한자, 이쪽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을 좀 채워놔야 돼요. 양질 전화란 말이 있죠. 양이 일단 채워지지 않으면 압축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일단 압축으로 가기 위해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양을 채우는 작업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인원 기본 강좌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근데 반면에 국어 강좌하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좋다고 제 강의 좀 많이 듣지 마세요. 필요한 것만 쏙쏙 뽑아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인원을 갖다 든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기본적인 어떤 독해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 배속 특강을 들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재시생 분들은요, 이 배속 특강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자, 올인원 이번에 강의수가 좀 줄어듭니다. 어, 전체의 이번에 우리의 국어, 선재국어 커리큘럼의 목표가 빠르고 정확하게라는 것이기 때문에 올인원 자체도 작년 강의보다는 줄어들게 되지만 그 강의를 다시 이분의 일을 줄인 게 이 배속 특강입니다. 재시생분들 다시 한번 전체 이론을 전공하고 싶지만 전체를 다 듣기 너무 부담스럽다. 이 배속 특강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어가 강하신 분들 기본 개념 중심으로 빠르게 압축적으로 들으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강의를 줄이는 쪽으로 이렇게 커리큘럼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 선재국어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던 건 바로 뭐냐면은 합격을 위해서 압축과 효율을 실현한 수업의 구성입니다. 이번에 선재국어가 어떻게 보면은 그쵸, 정말 파격적으로 기본서를 두 권으로 압축해서 내게 됩니다. 기본서가 두 권으로 압축이 되면 이제 학생들이 걱정하는 게, 선생님 그러면은 주요 내용이 빠지거나 그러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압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풍부한 양을 보기 좋게, 그쵸, 효율적으로 만들어줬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약간 걱정되는 건 있을 거예요. 특히나 국어 강좌라고 하더라도 이 배속 특강을 듣게 되었을 때 혹시나 약간 기본 개념을 복습을 제대로 못하고 넘어가는 게 아닐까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요. 이번에는 어, 각각의 수업마다 아주 꼼꼼한 개념 확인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올인원 기본 강의를 들으시든 아니면 이 배속 강의를 들으시든 간에 각각의 수업에 꼼꼼하게 그날 배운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 문제 자료와 개념 확인 자료가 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수업은 압축적이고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지만 그쵸, 절대로 부족하지 않다. 이거를 이번에 여러분께서 수업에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제 이론은 압축적으로 진행이 되지만 여러분들 정말 문제풀이는 다양하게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핵심을 콕콕 찍어드리는 문제풀이와 특강을 이번에 많이 준비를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사실 매일국어입니다. 매일국어가 이번에 새롭게 개편돼서 출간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매일국어 책에도 좋지만은 음, 이번에 매일국어 책에는요, 전체를 하프 모의고사 형태로 맞췄어요. 그러면 약간 시간을 재서 풀기가 좀 더 용이하시겠죠? 그래서 전체를 갖다가 열 문항으로 맞췄는데 무작위 열 문항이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문법이다. 그러면은 매일국어의 특성, 만약에 내가 이번에 활용을 배운다고 하면 활용에 대한 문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난도별로 다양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문학을 만약에 내가 수사법을 갖다가 이번에 재서 푼다 하면은 수사법에 대한 문제가 다양한 지문으로 반복돼서 학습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열 문항이지만 그 열 문항 안에 문법, 독해, 문학, 그 다음에 어휘한자가 각각의 유형에 맞춰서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아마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개념을 확인하고 감을 익히는데 정말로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매일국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매일국어 시즌 원은요, 개념 확인서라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처음에 국어를 딱 배웠을 때 맨 앞에 음운론부터 시작해서, 그쵸, 문법은 맨 뒤에 올바른 문장 쓰기까지 쭉 배우지 않습니까?
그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을 순차적으로 구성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실 매일국어 시즌 원을 풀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기본서의 핵심 개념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매일국어 시즌 원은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다고 하면 이후에 나오는 것은 정말 다양한 문제 유형이에요. 일부는 기본형 문제 구성도 돼 있고요. 어떤 기출 유형으로도 돼 있고요. 어떤 거 같은 경우는 실력 향상용으로 약간 난도 있는 문제, 어떤 거는 독해, 그쵸, 훈련용으로 조금 더 독해가 긴 지문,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문제풀이를 훈련시키도록 구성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 이론은 압축적으로 가라. 근데 문제풀이는 다양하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꾸준하게 풀어라. 매일국어가 여러분께서 합격까지 가는데 정말 문제만큼은 정말 좋은 것을 제가 제공해 드리겠다고 했죠? 매일국어 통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하반기 문학 특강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많은 학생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선생님, 문법이나 특히 독해 그렇게 신경 쓰시면서 문학은 너무 소홀하신 게 아닌가요? 라고 이제 질문해서 거기에 대한 답입니다. 네, 문학을 소홀히 한 거는 아닌데 사실은 그렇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강사다 보니까 학생들이 제일 약한 고리를 제가 쳐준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문학은 뭐 수화법이나 아니면은 고전 문학의 일부 지식형 외에는요, 정답률이 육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문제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 한번 기출문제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집에서 문학 문제의 문학 그 문제들 중에서 정답률이 완전 바닥을 찍는 문제는 약간 이 동동의 해석이라든지 이런 식의 지식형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문학을 잘한다 생각해서 약간 약하게 다뤄드렸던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약간 인정은 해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학생분이 본인은 남들이 다 맞았다고 하는 문학 정답률 칠십 퍼센트짜리를 자꾸만 틀린다. 그래서 시만 나오면 무섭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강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저는 똑같은 방식의 수업이나 교재는 내지 않습니다. 이번에 선재국어에서 문학 특강을 좀 새로운 방식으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초효율 분석법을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문법 같은 경우는 라면가서 프로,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는 구조와 식개념으로, 이렇게 제가 압축적이고 효율적인 수험장 방법을 제시했던 것처럼 문학에 대해서도 이런 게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요 개념을 적용해서 풀 수 있도록 하여간 좋은 교재와 책을 그 다음에 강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저는 석사학위를 어, 문학 전공자예요. 현대문화로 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 소홀한 측면을, 소홀했던 측면을 이번에 이걸로써 제가 좀 여러분들 한번 <laughs> 보답을 좀 해드리는 걸로, 보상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문학 이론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자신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걸 수험적으로 더 쉽게 변화시킨 거라 생각을 해요. 가장 수험적으로 적합한 그런 방식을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네 번째가 보다 발전된 독해훈련인데요. 여러분들 그 독해산다는 정말 많은 분들이 뜨겁게 호응을 해주셔서 어떤 분은 독해산다 원, 투, 쓰리 다 풀고 이제 시즌 사 안 나오냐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음, 이미 독해산다 원, 투, 쓰리가 다 있죠. 근데 이번에 보다 발전된 독해 훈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저는요, 독해 산다를 그냥 무조건 푸세요. 처음에 막, 막 이러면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또 일부 학생들이 선생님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그 전에 뭔가 방법론만 모아서 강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드린 게 바로 세상에 없던 독해 스킬이었습니다. 어, 세상에 없던 독해 스킬은 제가 이제 세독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미 강의는 다 완강에서 촬영했는데요. 전체가 열세 강이에요. 되게 짧죠? 일부러 짧게 찍었어. 얘가 어떻게 보면은 기본 방법에 대한 강의라 보시면 되고요. 먼저 여러분들께서 이 강의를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독해 산다를 꾸준하게 하면은 정말 독해만큼은 음, 정말 여러분께서 고생하셨던 분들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입증이 됐고 더욱더 확실하게 이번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세상에 없던 독해 스킬은요, 사실은 독해 강자, 아까 얘기했던 국어 강자 학생분들은 반드시 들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그냥 독해 산다 꾸준히 푸시면 됩니다. 굳이 강의를 많이 들을 필요 없다 그랬지. 근데 독해가 특히 약하신 분들이거나 남들이 다 맞는 독해 문제를 틀렸다 하신 분들은요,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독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읽고 싶은 대로 읽는 게 아니지. 그치? 저자가 전해주는 정보를 내가 정확하게 받아들여서 그쵸, 그거를 갖다 배열하든지 요약하든지 추론하는 훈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여러분들의 독해 방식이 잘못된지를 콕콕 찍어드리는 강의니까 요거를 여러분들 기본 입문 강의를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독해 산다를 들으시면은 정말 독해는 최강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워낙에 독해 훈련을 강조해서 그런지 몰라도 실제로 독해 문제를 너무 잘 푸세요, 지금. 저는 제가 마음을 쓰고 있는 거는 독해 약자들이세요. 독해 약자들이 강자가 될 수 있도록 이번에 보강된 커리큘럼을 준비했으니까 훈련에 집중적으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에 선재국어에서 특히나 또 하나 신경 쓴 게 정확하고 친절한 자료예요. 수업은 빠르지만 정확하게 압축적으로 가지만 전 정말 좋은 문제와 좋은 문제 자료를 갖다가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뭐 기본서 개념 확인 자료 좀 더 풍부하게 제공을 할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어, 되게 사실 연구소 선생님들이 힘들어하세요. 근데 매일국어 기출력에 이번에 선재쌤의 공감 팁을 다 넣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매일국어 출간된 거 시즌 원을 딱 펼쳐보시면은 각각의 문제 유형마다 제가 나와서 막 잔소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요건 이렇게 하고 요건 이렇게 하고 요게 각각의 문제 옆에도 배열되어 있지만 해설에도 곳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는 이런 효과를 좀 누렸으면 좋겠는데 일단 그 팁을 통해서 일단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는 학습적인 팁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이 지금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공부하든 간에 항상 옆에서 제가 보고 있다. 제가 항상 옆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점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 항상 옆에서 조언을 할 자세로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있다. 이런 걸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감 팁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어찌되었든 간에 이천이십삼 년도 합격을 위한 어, 커리큘럼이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해야만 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시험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는 거예요. 전 도와드릴 뿐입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보면 조력자인 저도 최선을 다할 때 가장 좋은 효과가, 그쵸, 어, 나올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커리큘럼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자, 저의 목표죠. 빠르지만 정확하게, 그리고 가볍지만 완벽하게입니다. 빠르고 가볍지만 여러분들 실력을 더욱더 올려드릴 수 있는 커리큘럼 준비했고요. 자, 여러분께서 보다 자세한 정보는요, 본 영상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